자, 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에서는 이 팔공육 좌식 사이클 조립 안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장 먼저 구성품 확인 후에 조립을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자, 가장 먼저 앞뒤 지지대 조립을 진행해 주실 거고요. 자, 뒤쪽이 무게중심이 낮기 때문에 자, 뒤쪽 먼저 조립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자, 조립해 주실 때 이 화살표 방향 꼭 확인해 주시고요. 이 하단 쪽에서 상단으로 가도록 자, 볼트 결합해서 조립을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자, 사각형 홈에 쏙 들어가게 해 주시고요. 자, 잡아주신 상태에서 자, 그대로 조립을 진행해 주시면 되고, 자, 와셔 하나 결합하고 너트 결합해 주시면 됩니다. 자, 앞지지대 조립을 진행해 주실 때는 지금처럼 제품을 세워주신 상태에서 조립해 주시면 더 쉽게 조립을 진행해 주실 수 있습니다. 자, 앞지지대 결합 시에도 마찬가지로 이 방향 스티커 확인해 주시고요. 자, 이번에는 볼트만 활용해서 고정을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자, 이어서 안장 슬라이드에 시트 결합해 주실 거고요. 자, 슬라이드 이 뒤쪽 레일 보시면 고체형 구리스가 도포되어 있으니까 이 레일 쪽은 손대지 마시고 이 상단에서만 진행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시트 결합해 주실 때는 자, 볼트 하나당 와셔 한 개씩 자, 결합을 해주신 후에 조립을 진행해 주시면 되고요. 자, 시트의 방향 한번 확인해 주시고요. 자, 이어서 손잡이 조절 레버 조립 진행해 주실 거고요. 자, 조립 진행해 주실 때 이 손잡이의 방향 한번 확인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자, 타공에 맞춰서 볼트 그대로 결합해 주시면 되고요. 자, 양쪽 모두 손으로 다 조여 주신 이후에 공구 활용해 주시면 됩니다.
자, 이어서 조립한 안장 슬라이드를 본체에 결합 진행해 주실 거고요. 자, 와셔가 두 가지 종류가 있으니까 결합되는 순서 먼저 확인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볼트에 지금처럼 자, 중간이 끊어져 있는 자, 스프링 와셔 먼저 결합해 주시면 되고요. 자, 그 다음으로는 자, 끊어져 있지 않은 평 와셔를 자, 다음 순서로 결합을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자, 타공 위치 맞춰 주신 이후에 자, 그대로 자, 앞쪽까지 손으로 가조립을 맞춰 주신 이후에 공구 활용해 주시면 됩니다. 자, 이어서 맥박 손잡이 결합 진행해 주실 거고요. 자, 손잡이 하단부에서 볼트가 올라오도록 자, 결합해 주시면 되고요. 자, 반대편에는 와셔 하나 결합한 다음에 그 다음에 너트를 결합해 주시면 됩니다. 자, 고정해 주신 이후에 센서선 결합해 주실 건데요. 자, 동일한 센서선이기 때문에 자, 센서의 모양만 잘 확인해 주시고 결합해 주시면 됩니다. 자, 지금과 같은 위치로 딸깍 소리가 나게 결합해 주시면 됩니다. 자, 이어서 등받이 시트 결합 진행해 주실 거고요. 자, 등받이 시트 결합해 주실 때 자, 볼트 하나에 자, 와셔 하나씩만 사용해서 조립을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자, 이어서 계기판 기둥 조립을 진행해 주실 거고요. 자, 조립에 앞서서 자, 볼트 하나에 자, 와셔 하나씩 지금과 같은 방향으로 사전에 조립을 해 두시는 게 좋습니다. 자, 조립을 진행해 주실 때 안쪽에 있는 자, 이 강약 조절기와 센서선 세 개 자, 밖으로 빼주시는 게 좋고요. 자, 계기판 기둥 안쪽에도 강약 조절기 라인과 자, 센서선 세 개가 있는데, 자, 센서선은 자, 상단의 계기판 조립을 진행해 주실 때도 센서선 연결이 돼야 되기 때문에 이 상단에 고정되어 있는 건 자, 빼지 않으신 채로 이 센서선 조립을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조립에 앞서서 이 강약 조절기의 단계가 일 단계가 되어서 자, 지금처럼 충분히 늘어난 상태가 맞는지 확인하고 조립 진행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고단일수록 자, 지금처럼 길이가 짧기 때문에 조립을 진행해 주실 수 없습니다. 자, 항상 자, 일 단으로 충분히 늘어난지 확인하고 조립을 진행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자, 가장 먼저 강약 조절기 라인 결합해 주실 거고요. 자, 하단의 추를 가장 하단 자, 고리에 걸어 주시고요. 자, 이 상태에서 자, 그대로 쭉 당겨 주시면 자, 지금처럼 홈에 넣어 주실 수 있습니다. 자, 이어서 센서선 결합도 진행해 주실 거고요. 자, 센서선 세 개 보시면 두 가지 종류의 센서선 타입이 있습니다. 자, 암수 구분만 잘 해주셔서 결합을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자, 마찬가지로 센서선 결합해 주실 때 딸깍 소리가 나는지 확인해 주시고요. 자, 센서선 결합 이후에는 선을 자, 안쪽으로 정리를 진행해 주시면서 자, 기둥 결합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기존에 결합해 둔 볼트 결합해 주시면 되고요. 파란색 부분은 자, 풀리지 않기 위해서 화학 처리가 된 부분이니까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어서 공구 활용해 주실 건데요. 자, 풀림 방지 처리가 되어 있어서 고정을 해 주실 때 조금 뻑뻑하더라도 자, 끝까지 고정을 해 주시면 됩니다. 자, 이어서 계기판 고정 진행해 주실 거고요. 자, 결합에 앞서서 자, 커버 열어 주시고 자, 배터리 극성에 맞춰서 자, 결합 먼저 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사전에 결합되어 있는 두 개의 볼트 모두 풀어주시면 됩니다.
자, 볼트 결합에 앞서서 센서선 먼저 결합해 주실 거고요. 자, 지금 단계에서 상단에 자, 고정해주고 있던 밴드 제거해 주시면 되고요. 자, 계기판도 마찬가지로 두 가지 타입의 센서선이 되어 있으니까 자, 암수 구분만 잘 해주시면 됩니다. 자, 계기판 고정해 주시기 전에 센서선 자, 기둥 안쪽으로 정리를 해 주시고요. 자, 볼트는 이 상단만 고정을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자, 가장 마지막으로 페달 조립 진행해 주실 건데요. 이 페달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실수도 많이 하시는 부분들이 많고 자, 중요한 것들이 많기 때문에 주의 깊게 봐주시는 게 좋습니다. 페달하고 자, 페달끈 그리고 크랭크까지 좌우 방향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 자, 반드시 같은 방향끼리 묶어서 조립을 진행해 주셔야 합니다. 자, 가장 먼저 이 페달의 페달끈 결합을 진행해 주실 거고요. 자, 우측 방향인 거 확인하고 결합해 주시면 됩니다. 자, 너트가 있는 쪽은 타공이 세 개인 끈 연결해 주시면 되고요. 자, 반대편은 자, 타공이 네 개인 부분에서 자, 결합을 해주시면 되는데요. 자, 끈 결합을 맞춰주신 이후에는 이 사전에 결합되어 있는 너트랑 스프링 와셔를 제거해 주시면 되고요. 자, 지금처럼 손으로 제거를 해주셔도 되는데, 자, 손으로 제거가 되지 않는다면 자, 안쪽에 사각형 잡아주시고 자, 너트를 자, 지금처럼 풀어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스프링 와셔도 제거를 해주실 건데요. 자, 이 스프링 와셔 같은 경우에는 자, 잘못 결합이 되어 있는 부속이기 때문에 이 스프링 와셔는 더 이상 사용하지 않고 자, 폐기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페달을 조립을 진행해 주실 때는 자, 반드시 자, 고정해 주실 수 있는 방향을 확인하고 고정을 해 주시면 됩니다. 아, 좌우가 다르기 때문에 반드시 스티커 방향 확인하고 조립을 진행해 주세요. 자, 고정을 해 주실 때는 자, 손으로 먼저 자, 나사산이 충분히 잘 들어가는지 잘 맞았는지 자, 확인을 해 주신 상태에서 자, 충분히 잘 들어가고 있다면 자, 공구 활용해서 조립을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자, 페달 고정해 주실 때 한 가지 더 주의해 주실 점이 있는데요. 자, 지금처럼 자, 끝까지 다 들어갔더라도 자, 한 번 더 체중을 실어서 자, 지금처럼 완전히 밀착이 되도록 끝까지 꽉 고정을 해 주셔야 합니다. 자, 유격이 있을 경우에 소음이 발생하기 때문에 자, 꼭 끝까지 결합을 진행해 주시고요. 반대편의 너트 같은 경우에는 이 실리콘이 자, 바깥쪽으로 향하도록 고정을 진행해 주시면 되고요. 자, 너트이기 때문에 자, 볼트를 고정했던 반대 방향으로 돌려주셔야 고정이 되게 됩니다. 자, 꼭 페달을 잡아주신 상태에서 자, 너트를 고정을 해주시고요. 자, 너트에 실리콘 처리가 되어 있기 때문에 자, 조립해 주실 때는 굉장히 뻑뻑하게 조립이 되실 거예요. 자, 그렇지만 한번 고정이 되면 자, 풀리지 않기 위해서 자, 처리가 된 부분이니까 자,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마찬가지로 너트도 한 번 더 자, 체중을 실어서 끝까지 고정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자, 좌측도 동일하게 진행해 주시면 되고요. 자, 마찬가지로 너트 제거해 주시고 자, 스프링 와셔는 폐기해 주시면 됩니다. 자, 회전 방향, 고정 방향 확인해 주시고요. 자, 너트는 페달 고정 방향의 반대 방향입니다.
자, 조립을 맞춰주신 이후에 가장 먼저 확인을 해 주셔야 할 부분은 이 제품의 수평 상태입니다. 자, 지금처럼 수평이 맞지 않으면 자, 흔들리기 때문에 이 뒤쪽에 캡 이용해 주셔서 수평 잡아주시면 되고요. 자, 캡 같은 경우에는 자, 그대로 돌려서 자, 지금처럼 돌리는 위치에 따라 높이가 다르게 구성되어 있기 때문에 캡만 돌려서 수평을 잡아주시면 됩니다. 자, 조립을 다 맞춰주신 이후에는 저희가 제공해드리는 매트 네 개를 각 지지대 끝에 배치를 해주시면 됩니다. 자, 다음으로는 제품의 사용 설명이고요. 안장을 조절해 주실 때는 살짝 당겨주신 상태에서 안장 이동을 진행을 해주시면 되고요. 자, 새 상품 같은 경우에는 이 레일에 도포가 되어 있는 고체형 구리스가 굳어서 쉽게 움직이지 않을 수도 있는데요. 자, 이렇게 안 움직이는 경우에는 자, 레버 뒤로 젖혀주시고 이 상태에서 왕복을 진행을 해주시면 되고요. 어, 힘을 주기 어려우실 때는 자, 페달을 그대로 밀고 손잡이를 당겨주시는 형태로 진행해 주시면 자, 더 원활히 이용해 주실 수가 있습니다. 자, 안장 위치 조절이 끝나셨으면 자, 레버를 자, 앞쪽으로 충분히 밀어 주셔서 고정을 진행해 주셔야 합니다. 자, 강력 조절기 같은 경우에는 자, 그대로 단수를 돌려서 맞춰 주시면 됩니다. 자, 이어서 계기판에 대한 간략한 설명 먼저 드릴 거고요. 자, 자세한 내용은 저희 설명서 보시면 보다 상세하게 나와 있습니다. 자, 기본적으로 페달링을 진행하시거나 제품의 버튼을 눌러주시면 자, 지금처럼 점등이 되게 되고요. 자, 선택 버튼을 통해서 카테고리 이동이 가능합니다. 자, 여기서 보셔야 될 부분은 자, 지금처럼 카테고리 이동 중에 자, 스캔이 깜빡이는 상태라면 자, 별도로 선택 버튼을 누르지 않아도 자동으로 카테고리 이동이 가능하게 됩니다. 자, 다음으로는 초기화에 대한 설명이고요. 자, 스캔이 깜빡이지 않는 카테고리에 한해서만 초기화가 가능합니다. 자, 지금처럼 각 하나의 카테고리에 한해서만 초기화가 진행되게 되고요. 자, 전체적인 초기화를 원하실 때는 자, 선택 버튼을 길게 눌러주시면 자, 일괄 초기화가 진행되게 되고요. 자, 초기화하실 때 하나 주의하실 점은 오디오라고 하는 총거리는 이 버튼을 통해서는 초기화가 되지 않고 뒤쪽에 건전지를 교체해 주실 때만 초기화가 되는 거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다음으로는 설정에 대한 안내이고요. 자, 설정 버튼도 마찬가지로 자, 스캔이 깜빡이지 않는 카테고리에서 진행을 해 주셔야 작동할 수 있게 됩니다. 자, 지금처럼 목표치를 설정해 주시고, 자, 페달링을 그대로 진행해 주시면 내가 원하는 목표치 수치에서 낮아지도록 설정을 해서 운동을 진행해 주실 수가 있습니다. 자, 제품의 이동을 진행을 해 주실 때는 뒤쪽을 살짝 들어 주시고요. 자, 앞쪽에 이동바퀴 이용해 주셔서 자, 원하시는 위치에 배치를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